보청기 어디서 누구에게 사야 할까요? 가격 비교, 브랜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보청기는 사람을 고르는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히어링유니온 서울지역 전문청능사 택이형, 굿모닝 보청기 동작센터 홍원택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청기를 살 때 꼭 알아야 할 좋은 전문가 찾는 5가지 기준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청기의 70%는 사람입니다. 보청기는 이어폰처럼 그냥 꽂는 전자기기가 아닙니다. 청력검사, 난청 분석, 보청기 조정, 뇌 적응 훈련, 그리고 장기적인 관리, 이 모든 과정이 포함돼야 진짜 청능 재활입니다. 그래서 저 택이형은 신규 상담의 경우 하루 두세 건만 예약 상담을 진행합니다. 기계를 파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상대하는 거니까요. 기준 1. 자격과 경험. 첫 번째 기준은 전문 자격이 있는가. 보청기는 누구나 팔 수 있습니다. 의료기기 판매업 허가만 있으면 보청기 전문점 간판을 걸 수 있는 구조니까요. 하지만 누구나 팔 수 있다고 해서 믿고 맡겨도 되는 건 아닙니다. 청각학 전공 여부, 청능사 자격증 보유 여부, 그리고 임상 경험과 교육 이수 여부를 확인해 보세요. 참고로 청능사는 아직 국가공인 자격증은 아니지만 청능사 자격검정원에서 주관하는 시험과 실습을 통과해야만 받을 수 있는 전문 민간 자격입니다. 저 택이형 굿모닝 보청기 동작센터 홍원택 원장 역시 ATS 인증을 받은 전문 청능사입니다. 기준 2. 상담의 깊이. 두 번째 기준, 상담의 깊이입니다. 이 모델이 제일 잘 나가요. 이런 얘기만 듣고 결정하셨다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좋은 상담은 마치 처방처럼 청력, 어음분별력, 생활환경, 습관, 성향까지 종합 분석해서 보청기를 권해야 합니다. 상담 시간은 1시간 이상, 어음분별력, WRS 검사 포함, 적응 계획과 스케줄 안내 여부도 꼼꼼히 체크하세요. 기준 3. 체험 프로그램. 세 번째 기준, 보청기 체험의 질입니다. 많은 곳에서 1개월 무료 체험을 내세우고 있지만 막상 착용해보고 피드백은 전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체험은 단순 착용이 아니라 소리에 뇌가 적응하는 과정, 청능 재활이 함께 해야 합니다. 체험 기간 중 몇 차례 조정이 이루어지는지, 피드백과 사용 데이터 분석이 포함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기준 4. 가격의 투명성. 네 번째 기준, 가격의 구조입니다. 보청기 너무 비싸요 하시는 분들 많죠? 그래서 중요한 건 가격보다 투명성입니다. 택이형은 정찰제 가격을 시행하며 정부 등록 보장금 모델은 정가 기준으로 운영합니다. 할인보다 관리 포함 금액을 명확히 설명하는가, 가격 협상 없이 당당하게 정찰제 가격을 공개하는가 확인해 보세요. 기준 5. 어디서 사야 할까? 다섯 번째 기준은 구매 장소의 신뢰도입니다. 병원은 이과적인 질환이 있거나 유소아 난청에 적합합니다. 하지만 외주 상담과 불편한 일정이 단점입니다. 안경점 또는 마트는 가격이 저렴하고 단순 판매는 가능하지만 사후 관리나 적응 상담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반면에 청각 전문가가 운영하는 센터는 상담, 피팅, 조정, 관리까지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진행합니다. 보청기를 처음 구매하신다면 두세 군데 센터에서 직접 상담 받아보세요. 상담 태도, 설명의 깊이, 체험 프로그램을 비교해 보세요. 가격보다 사람을 먼저 보세요. 보청기는 귀에 맞는 기계를 고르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청각을 책임질 전문가를 고르는 선택입니다. 청각 전문 채널 히어링 유니온의 서울지역 전문 청능사 택이형, 굿모닝 보청기 동작센터 홍원택 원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